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오늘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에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한낮엔 서울이 20도, 대구가 26도까지 오르면서 영남 내륙은 초여름 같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속 15m 안팎의 강한 바람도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기오염물질이 유입되면서 오후부터 공기가 점차 탁해지겠습니다. WHO 기준으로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 지역과 강원 영서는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 그 밖에 동쪽은 한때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청주와 세종의 아침 기온 11도, 낮 기온은 청주 22도, 세종 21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강릉 아침 기온 6도 안팎으로 서늘하고요. 낮에는 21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의 아침 기온 12도, 낮 기온은 광주 21도, 부산 20도 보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당분간 별다른 비 소식 없겠고 동쪽을 중심으로 점차 대기가 건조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